이 영상은 모두 거짓이므로 오해 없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딸기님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똥인데요님, 요즘 불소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딸기님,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현재 불소해주신 분들만 법무 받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당근이죠. 똥인데요님 정말 존경하고 불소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12녀야. 앞으로 잘 부탁해. 네? 무슨 말씀이세요? 아, 저는... 아, 언니 고마워. 저도 더 이상 못 참겠네요. 캡처해놨으니까 신고하든 저격하든 알아서 하세요. 캡본 드릴까요? 이제 와서 저격신고 차단할게요. 오늘은 기분이 좀 그래서 이만 실시간 끄도록 하겠습니다.